순수익 첫 달에 300만원, 3개월 만에 1000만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런 강의 많이 들어보셨죠? 실제로 돈 좀 버셨나요? 아직 성과를 보지 못했다면 딱 3분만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. 그동안 강사들이 놓친 것에 대해서 새롭게 발견한 사실을 신랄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실전심리 전문가 이소장입니다. 원래 저는 어렸을 때 집에서 별명이 나무늘보였어요. 오죽하면 쉬는 시간에 친구들 노는데 저렇게 앞에서 널브러져서 자고 있었네요. 평소 한 달에 책 한 권도 못 읽었었고요. 그런데 지금은 한 달에 책 10권씩 읽으면서 7150시간 이상 상담과 코칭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고요. 수백 명 앞에서 강의도 했었습니다. 게다가 옛날에 저는 월급 100만원 받거나 월세 30만원 원룸에서 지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. 지금은 전혀 다른 두 분야, 즉 심리 분야와 영업조직 관리 분야에서 월 1000만원 이상 수익을 달성했고 부동산 세 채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힘들다가 돈을 벌어보니까 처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행복하더라고요. 제 코칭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는 월 수익 4배를 만들거나 직장인이 연봉이 오르거나 사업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는 월 수익 1000만원 달성한 경우도 다수 있었습니다. 제일 흥미로웠던 사례는 이대 출신의 연예인 닮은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얘기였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여자친구분이 그동안 만났던 S대, 의사 출신 등 고스펙 사람들의 남자친구보다 이 친구가 훨씬 말이 잘 통해서 신기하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어떻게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? 분명 사업가들의 강의는 다 맞는 말입니다. 그런데 왜 누구는 성과가 나고 누구는 성과가 나지 않는 것일까요? 본격적으로 그 비밀을 얘기해 보겠습니다. 핵심은 세 가지의 발달로 인해서 이런 현상이 벌어졌다는 거예요. 첫 번째, 어려움을 이겨내겠다는 멘탈. 두 번째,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실행력. 세 번째, 문제를 해결해내는 지능. 바로 멘탈, 실행력, 지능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실행력인데 이것은 멘탈과 지능하고 상호작용을 합니다. 즉, 멘탈이 실행하게 만들고 실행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는 지능이 해결합니다. 이것을 토대로 더 발전하겠다는 긍정 멘탈로 다시 선순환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받쳐주지 않았더라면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성과를 내기 어려웠던 겁니다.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발전할 수 있는 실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를 필두로 500배 빠른 업무 속도의 비밀, 독서 속도를 3배로 증가시키는 방법, 5분 만에 나쁜 습관에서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법 등등 제가 지금까지 노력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최적화된 저만의 노하우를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
뭔가를 배워도 써먹지 못했으면 돈과 시간을 낭비한 거겠죠. 지금 그대로면 앞으로도 낭비가 될 거예요. 삶에 문제가 없다면 제 얘기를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. 하지만 노력이 헛되고 싶지 않거나 작년을 돌이켜 봤을 때 이룬 게 없다면 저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수익이 2배가 된다면 가장 먼저 뭘 하고 싶으세요? 지금 떠올린 그거 꼭 한번 해보자고요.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. 그대로만 하면 안 될 수가 없어요. 여러분은 지금보다 분명히 더 좋아집니다. 그럼 본강의 때 뵙겠습니다.